아, 여기네.
예.
우리 둘이서 하자.
여보 안 춥고 시원해 아주.
그래?
어.
온유 재밌어?
파란색 눈이 돼서.
안 아빠 거북이. <laughs> 오, 김치용. 반대로 잡아야 돼. 여기로. 그렇지. 개영 친다. 개영.
좋아하시는 나만큼 잘하는 사람 어디 있나?
아, 오늘 수영 잘하시네요 아주.
시연아 괜찮니? 왜 이래? 할머니를 공격해라!
아, 좋네.
시연아 그만! 못 찾아랐다.
물 등을
응. 엄청 크네요 보리수나무. 진짜. 와.
엄청나요.
그래.
저요? 카페 식당.
아, 카페 식당 같은데.
강가에 있는 카페 식당.
동영상. 너무 이쁘다.
시원한 곳으로 가자. 엄마 따라가세요.
따라가. 따라가자.
와장한데?
아유, 훌륭하다.
<laughs> 그 아침부터 고생하셨네요.
아, 뭐.
거기까지 가. <laughs>
잘했어.
시온이가 열 더 안
번쩍번쩍거리죠.
맞아.
오, 달팽이 봐. 귀랑 눈이 나왔어.
나도.
<laughs> 나도.
나도 보여주라고.
<laughs> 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아니, 나도 아빠.
오늘 고생하셨습니다.
어.
시원하게 드세요.
이 조금 새우 먹으면 맥주맛 나네.
<laughs>